부관 온라인. 안녕하십니까, 행정관님. 상황을 보고하겠습니다. 최근 프로토스가 차우사라 거주지를 파괴함에 따라 행성계 내의 연합 교통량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연합 세력은 외곽 지역 행성계들의 보안을 강화했으며 이 거주지 역시 폐쇄할 것으로 보입니다. 행정관님이 식사하시는 동안 연합의 암호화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메시지를 재생합니다.
반갑군, 행정관. 나는 연합방위군 알파분대 소속 에드몬드 듀크 장군이라 하네. 연합에서 이 행성 전역에 격리 명령을 내려 사십팔 시간 내에 폐쇄 절차를 시작할 예정이네. 거주민들과 함께 외곽의 황무지로 이주하게. 지시를 이행하는데 문제는 없겠지?
통신이 종료되었습니다. 현지 보안관 제임스 레이노에게 연락해 이주민들을 만나 황무지까지 호송해주겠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자, 가자, 가자. 좋았어.
황무지로 가느니 말도 안 돼. 이 연합 녀석들은 누구나 제멋대로 움직일 수 있다고 착각한다니까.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안녕하신가 친구들. 난 이 구역 보안관인 레이너라고 하네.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여기는 레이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재미있겠군. 아, 좋아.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여기는 레이너. 여기는 레이너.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 좋아. 재미있겠군. 아, 좋아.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재미있겠군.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하죠.
마린과 같은 보병 유닛은 이 시설에서 훈련할 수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준비됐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지미. 재미있겠군. 갑니다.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재미있겠군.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여기는 지미.
대기 중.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